김정민 선수가 선봉이네요. 김정민 선수가 이제 늘 선봉으로 많이 나서죠.
그렇죠.
예.
오늘 경기는 일단 바로 첫 번째로 만나볼 경기가 새들러와 짜스의 경기가 되겠고요.
예. 네, 양진엽 선수와 김정민 선수의 경기.
네.
여기가 이제 양진엽, 이동준, 하동진 그리고 네 번째 멤버가 이제 김인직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 팀.
그렇죠. 김정민 선수가 이제 흰색 유니폼을 지금 좀 착용하고 있고, 오, 굴리트 바로 나요.
굴리트.
오.
제가 알기로는 양진엽 선수, 김정민 선수도 예전부터 좀 많이 붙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P3 시절.
약간의 이제 신경전도 있을 수 있고 라이브 매치라고도 봐야 되겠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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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양진엽 선수도 이제 P3 때 우승 경력 있죠.
네, 라인 봤다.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야, 이걸 뚫었어요.
호나우두, 호나우두.
호돈, 호돈. 와!
아,
야, 근데 타이밍 하나 기가 막히게 봤습니다. 호돈 뛰어 들어가는 거를 멀리서 보고 시야가 넓었기 때문에 이거 발견했거든요.
반데이크 대신에 리디거 쓰는 사람들 많아졌다고?
반다이크는 한 시즌에 활약이 또 쉬었으니까.
그쵸. 실제로 작년 기준으로 출시되는 카드들은 반데이크를 쓸 수가 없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리디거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주고 들어가는 움직임으로 투톱을 좀 활용해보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막히고 있어요, 지금.
예. 굴리트 중앙으로 꺾어주면서 중앙 공간 좀 남았거든요. 이거 호나우두, 호나우두, 호나우두!
야!
아, 어떻게든 그래도 공간을 만들긴 했네.
아, 양재혁 선수가 잘 버티더니 호나우두의 컨트롤 하나로 지금 슈팅 각도 잘 봤고요.
예. 아자르 3터치 룰렛 오른발 감아주고 오!
네, 전 캐릭터 잘 지키고 있습니다. 뒤에! 오, 잘 올렸어. 김정민 선수가 흐름을 못 들였는데 한 방!
에우제비우 오, 리디거 아, 오, 나름 맥돈이었는데 리디거가 좋긴 하네요.
리디거 진짜 대인수비 잘하네. 네.
아, 이제 끝이라니. 이제 첫 경기인데.
침투한다, 침투한다. 잘 봤어요.
네드베드. 자, 호나우두 cutback 주고 네드베드 어?
이거지? 오! 와! 아, 오프사이드!
아하, 옵사이드.
아, 호돈 약간이었던 것 같아요. 약간. 구렛나루 쪽만.
아, 그랬나로만.
예, 수염은 어차피 그걸 해줘도 제가 이렇게 김정민 선수는 아쉽게 패했고 양진혁 선수가 1대0 승리를 거뒀고요.
네. 다음 경기 일단 저희가 준비하는 경기는 정성민 선수 경기.
셀틱인 것 같네요, 유니폼이. 예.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셀틱 예쁘죠? 저 유니폼. 리베리. 근본 색상이잖아요, 저것도.
예. 오, 이거.
호나우두! 아, 호나우두 헤딩이 좀 아쉬웠네요.
와! 예.
호나우두.
굴릿.
오! 굴리트!
이겼다!
와, 몸싸움!
와, 끝까지 버티네.
와!
오, 두 명이서 상대해야 뭔가 되는 정도죠.
아. 그러게 디마리아가.
디마리아도 사실 되게 폼이 좋거든요.
근데 사실 거의 디마리아가 에이스라고 봐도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폼이 좋았으니까.
예.
근데 이러면은, 예.
작년에는 그나브리, 오, 좋아요.
자, 그나브리, 오, 속도 있다, 붙어있다! 와!
아, 이게 고레츠카가 때리네요.
끌고 갔는데.
아쉽게 조금 뒤에 굴리트가 있었는데.
예. 그나브리 순간 속도가 있죠, 그래도.
저도 디마리아를 주전 쓰지 않을까. 그러면은 또 메시, 음바페, 네이마르 중에서 하나 빠져야 되니까 참 모르겠네요. 어떻게 쓸지.
굴리트, 호나우두, 호나우두?
오. 오.
아, 또 리버풀 팬이시니까.
<laughs>
오!
네, 그러면 됐지 뭐.
그나브리 올라오고 굴리트, 굴리트!
왼쪽! 열 높이에서.
역시 굴리트.
예.
예, 정성민. 아, 경기 종료.
오, 이제 끝. 예.
이러면은 1승씩 나눠 가졌죠? 득실도 똑같고.
그쵸.
예. 지금 이거 빅매치입니다.
지리네 진짜. 예.
환경 대 김승섭.
아, 볼만한 매치죠?
환경승섭.
예.
금방 또 유리해질 수 있죠. 한 팀 일단 깔고 가니까.
그렇죠.
예.
자, 환경 선수가 노란색 유니폼입니다.
환승섭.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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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금방금방 또 공격 때리는 모습. 아, 좋아요. 김승섭 선수 팀 로고요? 전혀 모르겠네요. 저 V.
어디요? 아, 저거? 그러게.
처음 봐요, 저. 그나브리, 에시앙, 그나브리, 굴리트 됐어요!
주고 그나브리 오셨어요! 와! 오!
굴리트,
구이맨.
고레츠카. 아, 왼쪽 전개였는데 손흥민 내려와서 수비. 이거 막았어요?
오, 이거 제쳐진다, 제쳐진다!
오, 잘 돌았다.
와!
오,
이 도전하는 수비의 위험 요소죠. 제쳐질 때는 크게 뒷공간을 내주는 거.
예. 에시앙.
아, 주심이 못 뛰고 있어요. 주심보다 경기 템포가 더 빨라 지금.
주심이 지금 너무 안 뛰는데?
<laughs> 저기 케빈 프렌드인가요? 많이 안 뜁니다.
발락. 에시앙.
안 돼, 안 돼. 아, 또 막혔어요.
예.
백4가 정말 중앙에 좁혀 있고, 주심은 지금 뛰는 척 하는 거죠, 지금?
거의 안 움직여.
꽃게 드리블을 하고 있어.
꽃게는 호날두였죠, 예전에.
아, 예전에, 맞아요.
예.
그 드리블 잘 치는 선수들이 꽃게 드리블 많이 하죠.
맨유 시절에는 이제 꽃게두였지, 꽃게두.
그렇죠. 꽃게도.
발락.
발락!
발락!
야!
오! 꽂혔다!
와! 환경 선제골!
이거 시간대도 너무 좋아서 이러면은 짜스가 좀 첫세 경기 쉽지 않은 새들러 상대로 2승 1패면은 너무 좋은데?
오! 오. 야, 그 길 하나만 봤습니다. 딱 발락 왼발이었어요.
예, 너무 좋은데요, 2승 1패면? 저희 점심 아까 좀 일찍 먹었어요.
예, 저희 황금 올리브 먹었습니다. 예, 방송에서 먹었어요.
김인직 선수는 네 번째 예비 엔트리 멤버.
발락.
자, 발락 주고 멈춰서 좋아요.
오! 오! 또 있어요.
굴리트. 아, 근데 계속 밀어내는 환경. 오, 좋아요. 그나브리, 그나브리.
와! 와!
오!
여기서 길 봤어요, 그나브리.
니어 포스트.
야, 이 한 방이 있었네.
야, cutback 안 주고 니어.
오, 이 과감함입니다, 결국.
맞아요. 과감함. 역시 창의적이다.
그치.
예. 사이 좋네요, 뭐. 1승 1무 1패씩. 예.